예, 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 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에 성에서 가까워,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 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부활절 이후 첫 번째 주일인 오늘 고난주일 설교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다음 주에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주 연장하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이를 주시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다시 만날 그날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일상과 절기와 생각을 바꾸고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예배드리고 여전히 기도합니다. 이 힘든 시기를 거치면서 우리의, 시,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강하고 단단해져서 더 깊이 기도하고 더 넓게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란 하나님께 나 자신을 헌신하는 것이지만 가장 기본적인 전제는 만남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것을 전제해야 헌신도 있고 회개도 있고 하나님의 용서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세 독일의 신비가 마이스터 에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들레헴에 예수께서 수백 번 강림하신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우리의 영혼에 한 번이라도 오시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는가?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 저 밖이 아닌 내 영혼에 들어오셔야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수천 수만 번 다른 곳에 오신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의 탄생과 그 삶은 그저 남의 얘기나 옛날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과 삶에 오시는 예수는 나와 천국을 하나로 연결시킵니다. 천국은 금은보화가 있어서 천국이 아닙니다. 주님이 계셔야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베들레헴이 아니라 내 영혼 속에 예수께서 탄생하셔야 한다는 마이스터 에카르트의 말을 오늘 이 고난의 날에 다시 바꾸어 본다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골고다에 예수께서 수백 번 십자가에 못 박히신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내 영혼 속에 한 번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이 더 중요한 것 아니겠는가? 예수께서 오셔서 천국인 이유는 당신께서 내 죄를 대속하셔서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대속과 용서가 있는 그 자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시고 품어 안으시는 그곳이 천국이 아니겠습니까? 과거 클레몬트 대학 교수였던 앤드류 성박, 한국분이신데요. 그분이 Wounded Heart of God, 하나님의 상처 입은 마음, 이런 책을 썼는데요. 이 책에서는 죄는 죄책감을 만드는데 죄책감이란 가해자의 감정이다. 그러나 피해자의 감정은 고통이요 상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죄책감만이 죄성의 표현이 아니라는 겁니다. 죄성은 죄책감과 더불어 상처와 고통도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죄와 죄책감만을 말한다면 가해자의 감정만을 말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가해자에 의한 피해자는 고통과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죠. 죄책감도 사람을 지배하고 괴롭히지만 상처도 사람을 지배하고 괴롭힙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 가해자인 죄인들의 마음 안에도 피해자의 감정인 고통과 상처가 숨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과거를 보면 그에게도 피해와 상처가 있죠. 가정으로부터, 선배와 친척들로부터, 학교로부터 받은 폭력이나 충격이 상처가 되어서 그를 가해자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심리학자 자크 라캉은 말이나 행동에 폭력을 당한 사람들의 머릿속에 그리고 또한 무의식, 무의식 속에 강렬하게 남아있는 상처를 주이상스라고 했습니다. 라캉은 바로 이것이 폭력적 행동의 근원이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남에게 충격을 주어서 그것이 상처가 되면 그 상처를 받은 사람은 또다시 남에게 폭력을 가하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남에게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이 상처를 받고 또 그 사람이 남에게 죄를 짓게 된다는 겁니다. 어릴 적 아버지로부터 받은 폭력이 상처가 되고 주이상스가 되어서 성인이 되어서 남을 괴롭히는 깡패가 됐다는 이야기는 우리 주변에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인은 아벨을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물으셨을 때 처음에는 발뺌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그는 말할 수 없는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동생을 죽인 죄책감에 빠져 살았던 그는 에덴에 들어가지 못하고 에덴의 동쪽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가 동생 아벨을 죽인 이유는 열등감 때문이었죠. 가인은 나그네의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 가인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비록 우리는 남을 죽이지 않았지만 그와 똑같이 질투합니다. 질투는 열등감 때문에 나오는데 열등감이라는 것 자체가 상처의 또 다른 모양이 아니겠습니까? 열등감이라는 상처를 안고 있는 우리는 말과 행위를 통해서 남에게 상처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입은 그 누군가는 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다. 상처들, 열등감, 충격, 주이상스는 우리 주변으로 죄와 상처를 퍼져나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죄와 상처가, 죄책감과 주이상스가 우리를 지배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골고다에 수백 번 십자가에 못이 박혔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사건은 지금이 아닌 이천 년 전의 일이고 이곳 대한민국도 아닌 이스라엘 골고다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만일 못 박히신 예수께서 내 마음에 오신다면, 그래서 내 상처와 내 죄책감을 품고 용서하시고 위로하신다면 바로 그때 내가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때 내 상처가 치유받는 것이고 그때 내 죄책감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변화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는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올라가셨다 이렇게만 언급되어 있습니다. 공관복음에서와 같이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오르실 때 넘어지셨다는 말씀도 없고 뒤를 따라가면서 울었던 여인들의 모습도 없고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올라가는 구레네 사람 시몬의 이야기도 없습니다. 단지 사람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를 넘겨받았고 예수께서는 골고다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고 군인들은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못이 박히는 그 순간까지 예수께서는 단 한마디의 말씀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께서는 단 한마디의 말씀도 하지 않으셨지만 오늘 이 침묵 안에서 인류 구원의 열쇠를 우리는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어와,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 땅에는 헤롯과 같은 분봉왕들이 있었지만 사실 이들은 로마에 의해서 세워진 형식적인 왕들일 뿐이었고 유대 땅의 실질적인 권력은 총독인 빌라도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패를 써붙임으로써 예수가 빌라도의 저항에서 반란을 획책한 사람이라는 죄명을 모든 사람들 앞에 공표했습니다.
골고다는 예루살렘 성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을 지나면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와 그의 죄목을 읽었다고 했습니다. 십자가형은 로마 체제에 저항한 사람들이 당하는 형벌이고 사람의 신체의 고통을 가하는 형벌 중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었습니다. 십자가형을 당할 때에는 옷을 다 벗기고 못을 박습니다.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에게 이것은 참을 수 없는 고통과 치욕이었고 보는 이들에게는 강력한 경고였습니다. 만일 로마에 반역한다면 십자가에 달린 이 사람과 같이 될 것이다. 바로 이런 경고죠. 십자가 위에서 사람이 죽어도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리고 그 시체는 새가 쪼아먹고 들개가 먹고 일부는 부패합니다. 그리고 시체의 뼈는 바닥에 떨어지죠. 골고다가 해골인 이유는 바로 그곳이 해골이 즐비하게 널려져 있는 끔찍한 형장이었다는 겁니다. 십자가는 이렇게 무서운 고통의 형틀이었지만 기독, 기독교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께서 하나님을 완벽하게 드러냈다고 말합니다. 십자가야말로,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중심이고 구원의 결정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완벽하게 드러냈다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계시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그렇습니까? 온몸이 발가벗기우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며 고통스러워하시는 그 깡마른 청년의 모습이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다는 말씀입니까? 어떻게 십자가에 매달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말씀입니까? 그런데 독일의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는 그의 책 옥중서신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과 함께 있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자기 자신을 십자가로 추방하신다. 하나님은 이 세계에 있어서는 무기력하고 약하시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무기력과 약함을 통해서만 우리들과 함께 있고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것이다. 본회퍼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 십자가로 자기를 추방하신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약하고 무기력한 그 모습을 통해서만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회퍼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 위에 달려 계시기 때문에 비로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는 그 책에서 계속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오직 남을 위해서 존재한다. 예수가 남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은 자신을 넘어서는 것이다. 자기 자신으로부터 넘어서고 자유하면서 죽기까지 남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전지하심이 출발하는 것이다.
신앙이란 남을 위한 예수의 삶에 동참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위한 우리들의 관계는 남을 위한 존재에 있어서, 곧 예수의 존재에 관여함에 있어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이다. 매 순간 이웃의 삶에 동참하는 것이야말로 나를 넘어서는 것이다. 인간의 모습을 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는 동방 고대 종교와 같이 기괴한 존재, 혼돈의 존재, 멀리 있거나 무서운 야수의 형상을 취하지도 않으시고 형이상학적인 무한한 개념을 취하지도 않으시며 그렇다고 반신반인의 모습을 취하지도 않으신다. 십자가에 달린 하나님께서는 오직 남을 위한 존재이시다. 남을 위한다는 것, 이것은 자기를 완전히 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은 십자가에 못 박혀 아무것도 가진 바 없이 완전히 남을 위하는 그 사랑이 우리를 구원, 구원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이 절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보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조롱했습니다. 그가 남은 구원했으나 자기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우찌무라 간조는 이들의 입을 통해 나온 뜻밖의 조롱이 오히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는 사람이 아니고 남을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을 뜻한다. 선한 사람은 자기의 모든 것을 남을 위해 다 소모해버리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 일도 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예수께서 선하셨다는 이유는 자기에게는 무능하고 남에게는 유능했기 때문이다. 자신을 초월하여 남을 위해 살았기 때문이다. 남에게는 전능, 자기에게는 무능. 귀하신 예수여, 당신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참으로 사랑의 화신이십니다. 당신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비로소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당신의 원수는 당신을 비웃어 당신에게 최대의 찬미를 보낸 것이었습니다. 본회퍼는 십자가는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는 남을 위한 삶이 바로 십자가다, 이렇게 말했다면 우찌무라 간조는 사랑이란 자기 자신을 완전히 남에게 주어서 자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전능하시기 위해 자기에게 있어서는 철저하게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못 박힐 수밖에 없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지 않습니까? 예수는 우리 때문에 무기력하셨고 우리 때문에 당신, 당신의 자유를 박탈당하셨습니다. 무기력하게 자유를 박탈당하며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마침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저 하늘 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무기력한 그 십자가에서 출발하여서 십자가에서 끝이 나는 겁니다.
빌라도는 십자가 위에 히브리어, 라틴어, 헬라어로 예수 그리스도 유대인의 왕이라는 명패를 붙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이 명패를 붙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오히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됐습니다. 미국의 신학자 폴 틸리히는 인간은 하나님의 선함을 이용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악함을 이용하신다고 했습니다. 빌라도는 무죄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만인 앞에 나에게 반항하는 사람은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힘을 과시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은, 그리고 아버지의 화신인 예수께서는 이 폭력 앞에 그 어떤 저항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선함을 이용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저항도 하지 않으심으로써, 그리고 이 폭력을 통해서 완전히 자신을 우리에게 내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와 상처를 짊어지셨습니다. 폴 틸리히의 말과 같이 하나님은 인간의 악함을 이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폴 틸리히는 예수를 투명인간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고 자기 자신의 것이 없는 그 완전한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 위에서 계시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가야바와 같이 종교적 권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빌라도와 같이 세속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십자가 위에 계십니다. 기독교의 첫 번째 금요일의 사건, 골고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모든 능력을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시면서 자신은 아무것도 갖지 않은 그 사랑이 워낙 깊기 때문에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사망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생명을 더 갖는다고 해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늘의 천사라고 해도 권사, 권세자들이라고 해도 왕이라고 해도 검사나 판사라고 해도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현재 내가 무엇이든 과거 내가 무엇이었든 미래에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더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깊음도 피조물이고 높음도 피조물입니다. 이 땅도 이 우주도 피조물이고 우주 위의 높음도 저 지하의 깊음도 모두 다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십자가 위에서 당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가해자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피해자입니다. 상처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 상처로 인해 남에게 상처를 주고 이 상처를 받은 사람들은 또한 남에게 상처를 주는 죄인이 됩니다. 이 죄의 사이클은 우리를 넘어 사회로 퍼져나가고 상처와 죄책감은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서로가 서로를 괴롭히게 하고 상처 주게 합니다. 이 상처로 인해서 때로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히틀러가 유대인을 학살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을 억압하고 살해하고 미국을 통해 전 세계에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받은 민족적인 상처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나라가 없으면 언제든지 당할 수밖에 없다는 그 충격, 그 집단 학살의 경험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러는 거죠. 우리의 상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치유받을 수 있다면 서로의 죄책감을 내려놓고 이 세상과 사람을 만드시고 좋았더라라고 하신 그 창조의 본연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면 세상은 완전히 달라지지 않겠습니까? 자기에게는 무능, 남에게는 전능. 그 무한한 사랑, 그 은혜를 받아들여야 하는 겁니다. 세상은 저 골고다의 예수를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모르는 것 같습니다. 이천 년 전 골고다에서 못이 박히신 예수를 알고 있지만 자기 자신의 마음, 마음속에 못이 박히신 예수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 어떤 피조물도 끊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백 번, 수천 번 골고다에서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도 우리, 우리, 우리는 손끝 하나만큼도 바뀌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못 박히신 예수께서 들어오신다면 자기에게는 무능하고 남에게는 유능한 그 사랑, 세상에서 무기력한 그 길을 택하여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진정으로 만난다면 바로 그날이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골고다는 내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주님은 내 마음속에 달리셔야 합니다. 내가 십자가의 주님과 만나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다. 내 마음의 상처를 찾아내십시다. 내가 가족에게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었던 그 말과 생각을 찾아내십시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마음 안에 있는 상처를 찾아내야 합니다. 그 어떤 마음, 아픔 때문에 남을 아프게 했는지 찾아내야 합니다. 침묵기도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 안을 들여다보아서 내 안에 있는 상처를 찾아내고 죄책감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야 나를 지배하는 상처와 죄책감을 알아낼 수 있고 이를 품고 쓰다듬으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이 사랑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주님 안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악은 없고 치유받지 못할 상처는 없습니다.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셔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 그 은혜를 믿고 우리 모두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곧 우리는 서로 다시 만날 겁니다. 이 시간 홀로 기도하며 자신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유대인의 왕, 그리고 우리 모두의 왕을 진정으로 만나셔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끊임없이 변화하고 변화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부활절이 지났는데 아직 세상은 부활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또한 그 죄로 인해 상처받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죄를 저지른 그 가해의 삶을 통해 한숨 짓는 이 땅의 피조물들을 또한 불쌍히 여겨, 여겨주셔서 우리 모두 우리의 죄악과 상처를 자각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십자가 앞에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떨어져 있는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주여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옵시고 홀로 기도드리는 그 손길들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시며 다시 만날 때까지 더욱더 깊이 주님과 만나고 동행할 수 있는 한 분 한 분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그들의 머리 위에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